두려움.
절대 포기하지 말고.
보물 잡고 뭐 어쩌고저쩌고 다 하는데, 아씨,
<laughs> 내가 나설.
답이 없다. 안 되면은 그냥 때려치자 오늘은.
앨리스가 뭐라고 하든
야, 현돌은 써먹기 좋겠는데 이거는? 덱도 뭐 나쁘진 않고. 이거 옛날 거였으면 이거 바로 했다.
리노!
구하고
유하하하하하.
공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야, 코스트 다 줄어들어.
청소 진행 중. 당신이랑 당신, 그리고 당신도 지원하십시오.
당당당 리노의 마법 횃불.
분위기가 달아오릅니다.
펴펴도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
다 낼까?
고통이 나를 부른다.
이러면은 웬만하면 끝났다. 아이, 좋네.
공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드디어 빛을 보나? 드디어? 드디어? 여우석상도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일단은 확실한 거는 내가 적호를 찾아야 돼요. 주공. 나 지금 적호 카드가 무조건 나와야 돼. 어? 집노새? 집노새 좋은데? 일단은 이야기를 들려주고요. 집노새 갑시다.
매번 감사드려요. 리노!
구하고.
자, 마법 횃불 1코야.
네테르세트는 어두운 길에 들어
이거 바로 이제 영능 마법 횃불, 영능 마법 횃불 이거 가능해.
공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러고 이제 펴펴 뭐 되죠.
그 무엇도 예상할 수 없으리라.
자,
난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
펴펴 당당당
당신이랑 당신, 그리고 당신도 지원하십시오.
변장 뽑으면은 상관없죠.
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
이게 뭐 드로우를 하면서 코스트가 줄어드니까 그건 좋다.
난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
지식은 곧 힘이다. 그리고 난 많은 걸 알고 지식이 늘었다.
끝. 야, 주문 난사라면서 주문은 하나만 주는 건 뭐야? 이거 어쩌라고. 그냥 연계하죠? 옆에가 너무 쓸데없다.
리노! 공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굳이 복사는 하지 말자.
건드릴 생각은 하지 마시고 그냥 비키세요. 이 녀석은 영영 안 멈출지도 몰라요.
복사해도 의미가 없어.
덤벼 보시지.
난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
당신이랑 당신, 그리고 당신도 지원하십시오.
고통이 나를 부른다.
브레이크가 고장났어요. 비키세요.
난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
아픈 듯하나?
와우.
화염의 힘으로.
어서 오십시오.
예상이 없어.
고통.
공격하지 마세요. 이건 우리 문제라고요. 비켜요. 비키라고요.
아, 얘는 너무 시끄러워. 영웅이 너무 시끄러워서 만나고 싶지가 않아.
아, 도와줘서 고마워요. 어쨌거나.
체력, 천정? 천정 좋을 것 같은데? 천정 괜찮겠다. 주공이냐 탐색이냐. 그냥 퀘스트 짚고 빠르게 핸드 코스트 줄이는 것도 좋아 보일 듯?
제발 제발 제발. 생각보다 괜찮은데? 잠깐만, 집노세를 여기서 한 번 더 하면은 리노 횃불은 0코고 그 0코를 계속 내가 갖고 올 수 있을까?
정말 미친 생각이지.
이거 다 갖고 와도 괜찮을 듯 이거는? 너도 갖고 오고 집노세 하자.
곁에 있으면 든든하겠어요.
지금 이제 이러면은 횃불 0코, 펴펴도 1코, 이거 당당당도 0코가 돼서 바로바로 펴펴 복사 가능.
리노!
<laughs> 바로 코스트 줄어버려.
의사가 왔도다.
펴펴가 없으니까 이게. 펴펴가 있어야 뭘 하든 말든인데 이건.
이건 내 거다. 와, 이것도 내 거다.
저기요, 내 도끼를 가져와.
나이스.
문을 닫아라!
이 많은 카드로 뭘 해야 하지?
아, 이러면 안 줄어?
네 목에 걸린 현상금은 얼마냐?
반디?
나쁜 짓 하나?
지식은 곧 힘이다. 그리고 난 많은 걸 알지.
What?
얼음, 불, 비전. 골라보시죠.
지식이 늘었다.
오히려 1코라서 좋고
사냥꾼이다. 사냥감이 더 나으지.
상관없고.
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좋은데요?
내가 누구냐고?
어중에 무조건 얼방은 있겠다.
이건 감당 할 거다. 감당 못할 거다. 잊어버렸어.
게임을 시작.
랜덤 뭐야 이거. <laughs> 랜덤 생성 주문만 나오면 될 것 같은데. 메뚜기 때는 별로. 향상된 조준경으로 마법 횃불 갖고 온다? 너 좋다. 너 와라. 갤리억스와 고대 차원문 개방? 그래, 퀘스트 다 들고 가자. 야, 나는 two quest야. 응. 나는 그냥 이제 이걸로 다 박살 낼 거야. 아무튼 네가 염병하면 나도 염병해.
그럴 수 있다면 이미 그랬겠지.
퀘스트 원래 이거 두 개 되지 않나?
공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것이 광기다.
원래 두 개 되지 않았나? 오케이.
아무 의미가 없다.
그냥 상어의 혼만 살자.
참 쉽게 무너지는군.
와, 네, 이럴 줄 알았다.
나는 해친다. 험난한 바다를.
이거 내 거다. 오, 이것도 내 거다.
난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
야, 다 왔다. 다 왔다.
모든 심장에 혼돈의 씨앗이 자리 잡고 있지.
이거 오히려 좋은데? 소멸은 오히려 좋고.
이 많은 카드로 뭘 해야 하지?
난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 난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
지식은 곧 힘이다. 그리고 난 많은 걸 알지.
이거 내 거다. 오, 이것도 내 거다.
아이 친구, 무역왕 갤리윅스 등장이라고.
이거 내 거다. 오, 이것도 내 거다.
지식이 늘었다.
근데 이게 될까 싶네. 아, 진짜 저런 것 때문에.
도적이라고 숨어 다니지 마.
뭐라도 줘봐.
나와서 내게 맞서라.
일단 줄여.
수리 수리.
정말 무지하군. 지식이 늘었다.
야, 그래도 행치는 좋은데?
시간 두려움이 실현된다.
야, 미친, 아.
여기 내가 접수했다고. 나는 해친다. 험난한 바다를.
이제 돌이킬 수 없을 것이다.
아.
나쁜 짓 하나? 나도 한다! 무에서 힘을!
자랑무도의 날개로! 어디?
근심, 걱정, 두려움.
야, 그래도 거의 다 때릴 건 때렸고.
어디?
아이고, 하고 할걸. 아, 하고 할걸. 아이고야.
무슨 짓을 한 거냐?
정말 극적이고 정말 다행스럽게도 잘 끝냈고요. 그리고 이거는 변형이 좀 컸죠. 변형이 아예 그냥 9장을 가지고 시작을 하는데 현돌 스타트를 해버려가지고 내 핸드 다 줄일 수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밥아저씨 선술집에서 집노새가 두 번 튀어나와줘서 제값 주고 플레이를 해야 했는데 그러지 않아도 됐었어. 그게 일단 제일 컸죠. 이제 적코 카드 혹은 영코 카드들은 좋게 쓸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펴펴도 1코고 이제 횃불도 0코가 되면서 심지어 덱에 있었던 당당당도 있었고 아무튼 생성된 여우석상이 있어서 아무튼 끝냈다. 그리고 코스트를 줄여주는데 도와주는 잔악무도 악당까지 있어서 쉽게 끝냈다.